이걸 종합적으로 분석해보면 글로벌 측면에서 경제성장은 이십오 년 이 점 육팔 퍼센트로 시작했고 내년에 이 점 칠오 퍼센트 이렇게 상승으로 예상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물가 관점에서는 올해보다 내년 물가가 소폭 이제 하락할 거라고 하네요. 한국은 어떨까요? 이십오 년에 영 점 구 퍼센트 이걸로 시작을 했고 내년에 이렇게 일 점 칠공 퍼센트로 전망을 하고 있어요. 이는 국제기관과 아까 한국 정부 전망치를 통합한 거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물가, 이것도 글로벌하고 동조화돼 있죠. 이십오 년에 일 점 구칠로 해서 내년에 일 점 팔칠로 소폭 하락한다고 하네요. 어, 성장률을 볼 때 가장 유명한 국가는 어딜까요? 중국, 인도 딱 두 나라가 나오대요. 근데 이 나라 말고도 다른 국가가 있는데 접근성에서 볼 때 그렇다는 거예요. 근데 접근할 수 없으면 투자를 못 하잖아요. 근데 여기서 숨겨진 히든 챔피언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어딘지 아시나요? 사우디예요. 사우디는, 어, 잘 모를 거예요, 사람들. 그런데 이천이십육 년에 사 점 육 퍼센트 성장을 전망하고 있어요. 그리고 사우디 같은 경우는 이제 석유국이다 보니까 돈도 많고, 그 다음에 이 나라가 돈, 어, 석유로 살 수 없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개혁을 엄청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장률도 꾸준히 나오고 그렇기 때문에 사우디가 아주 유명할 거래요. 어, 투자 관점에서 본다면 사우디 단독 투자하는 거는, 어, KSA 이티에프가 있어요. 이거는 미국에 상장되어 있고 달러로 투자할 수 있습니다. 혹시나 관심 있으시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